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스타트 때 왼발. 자, 열 개 눌러주세요. 시작. 무게중심 앞에 놓고 스타트 스텝을 제대로 찍어. 왜 스타트 스텝을 가운데서 안 찍어? 왜 몸이 먼저 가? 왜 몸이 이렇게 먼저 가? 스타트 하나 둘 셋 스윙. 들어왔다가 한 발. 하나 둘 셋 스윙. 제자리로 들어와서 딱 찍고, 왜 그 다음에 왜 찍고 그대로 스타트 스텝 제자리도 하라고 했잖아.
찍고 한 번 더 찍어요.
왜 미리 가? 밀면서 하면 안 되고. 하나 둘 셋 스윙. 하나 둘. 거기서 두 번째 뛰지 말고 한 번에 들어와서 뛰고서 해봐봐. 눌러줘. 아니, 짧게 하면 안 되지. 꾹 눌러줘야지. 꾹. 하나 둘 셋 스윙. 하나 둘 꾹. 하나 둘 셋 스윙. 다리 넓게. 하나 둘 셋. 그렇지. 그렇게 가야지. 둘 셋. 연결 동작으로 할 적에는 거기서 짧게 치고 가도 돼. 그치?
근데 여기 있을 때 깊고 길게
어, 그렇지만은 다시 역동작으로 할 적에 어떻게 해야 돼? 딱 하고서 못 가.
길게.
하나 둘 셋.